안녕하세요. 책데이트 시간입니다. 제가 토요일에 전시회를 갔다 왔는데요. 오후 시간이어서요. 관람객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가족 단위로 또 꼬마 손님들까지 그 인기가 엄청났는데요. 그래서 줄도 길었습니다. 그림 자체가 행복한 느낌을 전해주고요. 따스한 감정과 또 가족의 소중함과 잔잔한 일상의 기쁨이나 충만함이 느껴져서요. 아마 모든 사람들이 저처럼 그림을 보는 내내 행복하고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. 스페인 작가인 에바 알머슨은요, 바르셀로나에 살면서 유럽과 미국, 아시아를 오가면서 활동하고 있는데요. 이천십칠 년 유월에는요, 제주 해녀 이야기를 담은 책 엄마는 해녀입니다. 이 책의 삽화도 그렸다고 해요. 어머님이 해녀라고 합니다. 또 작업을 하면서요, 특별함은 매일매일에 있다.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요, 내적인 감정에 충실한 초상화를 중심으로 어, 시작된 작업이 점차 점차 가족과 그 관계 속에서 경험하는 사랑을 주제로 한 그림들을 많이 그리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림을 보면요, 어, 여동생과 손잡고 이렇게 산책하는 그림이라든가 또 강아지와 노는 장면, 또 아이를 키우면서 그 행복한 어, 모습이라든가 또 파티하고 함께 밥 먹으면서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는 그 시선들이 너무나 어, 행복하고 따스하고 포근해서요. 아, 나도 저 그림 속에 들어가서 저들의 이웃이나 가족이 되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머릿속에서, 머리 위에서 막 꽃들이 피어나잖아요. 왜 꽃들이 피어나는가 했더니요, 그런 행복한 감정들을 이렇게 꽃으로, 활짝 핀 꽃으로, 화려한 꽃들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이 따뜻한 행복한 감정을 한번 느껴보시기 위해서는요, 꼭 이 전시회를 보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피카소 전시회도 하고 있고 또 옆에서는 존 레논 전시회도 하고 있기 때문에요. 어, 가족과 친구와 함께 나들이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림에서 느껴지는 행복과 여유와 따뜻함을 한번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